해질녘 예루살렘은 시간이 숨을 죽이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돌들은 황금빛으로 빛나고 공기는 시원해지며 도시는 여러 언어로 드리는 기도 소리로 웅성거립니다. 저는 이곳에 서서 얼마나 많은 역사가 이 거리를 지나갔는지 생각합니다. 왕들, 선지자들, 순례자들, 시인들, 조수처럼 흥망성쇠를 겪은 제국들 말이죠. 이 언덕은 다윗의 노래를 품었습니다. 솔로몬의 지혜를 품었습니다. 유배와 귀환, 로마 시대의 도로, 비잔틴 교회, 첨탑, 수도원, 오스만 제국의 성문, 그리고 현대 세계의 격동. 모든 층위는 질문을 속삭입니다. 이 도시는 결국 무엇을 위한 곳인가? 성경은 어떤 제국보다 큰 약속으로 답합니다. 새 하늘과 새 땅 말이죠. 도피처가 아니라 회복입니다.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내가 예루살렘을 기뻐하며 내 백성을 즐거워하리라. 베드로는 흩어진 신자들에게 썼습니다. 우리는 의가 거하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외로운 섬에 있던 요한은 환상 속에서 그것을 보았습니다. 내가 보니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하나님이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 주실 것이다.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이 도피하는 것이 아니라 도시가 내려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거하시는 것입니다. 눈물은 주목받았다가 사라집니다. 죽음과 슬픔은 시대에 뒤떨어진 것이 됩니다. 회복은 옛 이야기를 지우는 것이 아니라 치유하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이 말씀들은 산소와 같았습니다. 바벨론 강가에 있던 유배자들에게 새 하늘은 절망의 끝과 재건의 시작을 의미했습니다. 압박 속에 있던 1세기 공동체에게 새 땅은 정의가 꿈이 아니라 하나님의 달력에 날짜가 정해져 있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 희망은 결코 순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포위 공격 속에서, 침묵 속에서, 약속과 성취 사이에 오랜 기다림 속에서 단련되었습니다. 그렇다면 해질녘, 이곳에서 지금 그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도시를 바라보며 저는 그 약속이 우주적이면서도 가까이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우주적입니다. 별에 닿기 때문입니다. 가깝습니다. 당신, 나, 우리, 보이지 않는 눈물 같은 얼굴에 닿기 때문입니다. 만약 하나님의 미래가 치유된 도시라면 희망은 수동적이지 않습니다. 희망은 두려움이 참호를 파는 곳에 집을 짓습니다. 희망은 냉소가 논쟁을 심는 곳에 나무를 심습니다. 희망은 기억하더라도 용서합니다. 희망은 진실을 말하고 계속해서 나타납니다. 저는 제 노력으로 새 예루살렘을 불러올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것을 기대하는 것처럼 살 수 있습니다. 저는 경멸로 기울어지는 대화 속에서 평화를 말할 수 있습니다. 저는 모든 이웃에게, 특히 어려운 이웃에게서 하나님의 형상을 존중할 수 있습니다.
저는 피조물을 폐기물이 아니라 회복을 위해 예정된 것처럼 보살필 수 있습니다. 저는 고통을 증폭시키는 복수가 아니라 치유하는 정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목소리가 말합니다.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모든 새로운 것들이 아니라 모든 것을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선함은 버려지지 않고 회복됩니다. 노래, 식사, 우정, 예술, 도시들, 대체되는 것이 아니라 정화되는 것입니다. 해가 지고 불빛이 깜빡이며 켜질 때 저는 그 약속이 자리 잡도록 합니다. 이야기는 하나님이 가까이 계시고 도시가 온전하며 눈물은 기적으로만 기억되는 것으로 끝납니다. 그날까지 저는 해질녘이 저에게 어떻게 기다려야 하는지 가르쳐 주도록 할 것입니다. 차분하고 깨어있고 사랑할 준비가 된 채로 말이죠. 이 돌들에 비치는 붉은 황금빛이 여러분에게 상기시키기를 바랍니다. 밤은 현실이지만 끝이 아닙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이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작고 끈질긴 방식으로 이미 오고 있습니다.